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UBS 뉴스 진행을 맡은 이창희 앵커입니다. 이번 달에도 우리 학교에는 크고 작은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한 달간 학내외에서 있었던 주요 소식들을 AUBS가 정리해보았습니다. 매년 5월 1일이면 노태우 정권 타도와 공안통치 분쇄를 외치며 분신한 고인을 추모하기 위한 발길이 이어지는데요. 지난달 30일부터 이번 달 2일까지 3일간 우리 학교 학생회관 앞 민주광장에서 제28회 고 김용균 열사 추모제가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지난 1일 민속학과 동행학생회와 김용균 열사 추모사업회가 공동으로 주최한 기제사가 진행됐습니다. 같은 날 저녁 민속학과 강의실에서 진행된 박명배 동문의 특강을 마지막으로 일정은 마무리됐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올해부터 학점 이월제라는 새로운 제도가 도입돼 이번 2학기부터 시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우리 학교에서 새로 시행되는 제도인 만큼 처음 들어보거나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모르는 학우들이 많을 텐데요. 그 자세한 내용을 김태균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올해부터 시행되는 학점 이월제, 이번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학점 이월제는 수강 신청 학점 중 일부를 다음 학기로 이월하여 수강 신청을 하는 제도입니다.
학생들한테 다양하게 학습 선택권을 제공할 수 있고 탄력적으로 이렇게 하면은 대학 경쟁력도 좋아지고.
이 학점 이월제는 대구 경북권 내에서 경북대, 영남대, 대구가톨릭대가 시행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뭐 자기가 사정이 있어서 이번 학기에 뭐 적게 들었는데 다음 학기에 그만큼 더 부담이 가잖아요. 그래서 활용할 수 있게.
우리 학교는 학점 이월제를 최저 학점에 만족하면서 최대 수강 신청 가능 학점에 미달일 경우 적용됩니다. 잔여 학점 범위 안에서 최대 3학점까지 다음 학기로 이월하여 수강 신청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최소 학점이 15학점, 최대 학점이 20학점인 경우 직전 학기에 16학점을 신청 시 미달된 4학점 중에서 최대 3학점만 이월 가능합니다. 단 직전 학기의 학사 경고나 수업 연한 초과 및 학사 학위 취득을 유예한 학생은 제외됩니다. 올해 처음 시행되는 만큼 학우들의 교육 환경에 좋은 영향이 있기 바랍니다. AUBS 김태균입니다.
이달의 소식입니다. ANU 착한 가게가 어학원 A카페로 장소를 이전했습니다. ANU 착한 가게는 생활복지학과 소비자학 전공 동아리에서 운영하는 가게로 다양한 물품을 기증받고 판매하는 활동을 합니다. 지난 20일 성년의 날을 맞아 총학생회와 각 단과대학에서 성년이 되는 학우들에게 장미와 핸드크림 등의 선물을 증정했습니다. 지난 23일 어학원 시청각실에서 당신이 옳다라는 주제로 정혜신 작가의 북콘서트가 열렸습니다. 또한 사전 공연과 사인회, 열띤 질의응답 등 학우들의 많은 참여로 인해 성공적인 북콘서트가 이루어졌습니다.
5월 AUBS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